안녕하세요. 잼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김재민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티셔츠도 받아가세요. 공포의 스커트 사이드 언더입니다. 말로만 들어도 힘드네요. 이 훈련 영상은 화성에서 활동 중이신 국가대표 출신 안유창 코치님께서 저에게 전수해주신 사이드 언더 훈련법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보기만 해도 허벅지가 터질 것 같은 운동법입니다. 스텝 요령은 오른쪽 스텝은 안고 왼발 짧게, 오른발은 길게, 왼쪽 스텝도 마찬가지 안고 왼발 짧게, 오른발 길게입니다. 어, 사이드 스텝에서 가운데 앉는 것만 추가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진짜 이거.
코트에서 평소에 다리가 잘 안 떨어지는 분들, 그리고 하체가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게임에서 사이드 볼 처리가 내가 좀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드립니다. 레슨을 받고 계신다면 코치님께 부탁해서 레슨 마지막에는 이 훈련을 꼭 추천드립니다. 사이드 볼 처리도 빨리 할 수 있고 하체 운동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운동입니다. 또한 저와 함께 고통도 나누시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잼TV 구독하시면 더 많은 민턴 자료가 있습니다. 구독하셔서 질턴하시길 기원합니다. 매주 일요일 아홉 시 라이브 방송하니까 많이 오셔서 상품 받아가시고 배드민턴 강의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